우리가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시간을 기다리면 변화는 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다려온 사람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변화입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입니다. 미래는 압박하는 사람들에게 보상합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미안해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불평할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계속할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미래를 형성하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우리의 지속되는 정신을 재확인하고 우리의 더 나은 역사를 선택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대대로 전해진 소중한 선물, 그 고귀한 생각을 계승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모든 사람이 자유롭고 모든 사람이 행복의 완전한 척도를 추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자격이 있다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미국의 이상에 대한 진정한 시험은 우리가 우리의 결점을 인식하고 함께 일어나 시대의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미래는 교육을 받고 창조할 상상력을 가진 젊은이들의 것입니다. 무모함을 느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만약 여러분이 나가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된다면 여러분은 세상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이고 여러분 자신을 희망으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고 계속해서 걸을 의지가 있다면 결국 당신은 발전할 것입니다. 당신의 실패가 당신을 정의하도록 내버려 둘 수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실패가 당신을 가르쳐 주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상처를 주는 방식이 아니라 치유하는 방식으로 서로 대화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미래를 두려워하기 위해 여기에 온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것을 형성하기 위해 여기에 왔습니다. 미국의 이상에 대한 진정한 시험은 우리가 우리의 결점을 인식하고 함께 일어나 시대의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지만 항상 가능합니다.